안녕하세요. 의정돋보기의 임평순입니다. 음악과 정치, 얼핏 듣기에는 참 어울리지 않는 단어 같죠? 하지만 사람들에게 행복을 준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의정돋보기 오늘의 주인공은 성악을 전공한 특이한 이력을 가진 정치인입니다. 바로 용인시를 지역구로 둔 권미나 의원인데요. 이분은요, 다른 사람과 똑같은 길은 가지 않습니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경기도를 행복하게 만들어 간다고 하는데요. 그 특별한 의정활동 현장 지금 함께 가보시죠. 문제가 발생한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큰 목소리, 화통한 추진력, 그녀가 떴다 하면 지역 현안이 속 시원히 해결됩니다.
권미나가 있어서 지역이 발전을 하고 지역이 변했더라라는 말을 듣고 싶어서 제가 열심히 지역을 변화시키는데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경기도 교육환경 개선과 용인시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동분서주하는 오늘의 주인공 권미나 의원의 하루를 함께합니다. 권미나 의원을 찾아간 곳은 한 초등학교. 학교 앞 보도블록에 쪼그리고 앉아 뭔가 열심히 작업하고 있는 사람들이 눈에 띕니다. 저마다 망치를 들고 바닥을 두드리고 있는데요. 노란 조끼를 입은 학부모들 사이에서 권미나 의원을 발견했습니다. 무슨 작업 중인 걸까요?
오늘은 보종동 독종초등학교의 어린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옐로우 카펫을 까는 날입니다. 그래서 같이 엄마들하고 옐로우 카펫도 같이 깔고 또 독종초등학교의 학교 민원이라든지 해결해야 될 상황들을 들어보고자 오늘 방문했습니다.
옐로 카펫은 학교 앞 횡단보도가 눈에 잘 띄도록 바닥에 노란색 스티커와 동작 감지 태양광 램프를 설치하는 교통안전시설인데요. 아이들이 횡단보도를 건널 때 안전하게 기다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운전자들은 어린이 보호구역임을 쉽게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어린이 교통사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국적으로 많은 학교에서 옐로카펫 설치를 신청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용인시 10개 학교가 혜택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교 앞은 이 학교 바로 앞이 대로변하고 폭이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또 좀 위험에 노출이 많이 되는데 이렇게 옐로 카펫을 설치하고 나면 아이들이 보다 안전하게 건널목을 좀 이용할 수 있고, 또 보시다시피 이쪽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이게 비탈진 길이라서 차들이 좀 과속을 하게 되는데 이 옐로 카펫 덕분에 좀 환하게 아이들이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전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해서 어머니들도 굉장히 호응 좋으시고요. 오늘도 도움 굉장히 많이 주고 계십니다.
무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손수 옐로카펫을 설치하는 학부모들. 권미나 의원도 예산 지원에서 그치지 않고 정성껏 옐로카펫 설치를 돕습니다. 학부모들과 스스럼없이 이야기를 나누며 일손을 돕는 모습이 소탈해 보이는데요. 자연스럽게 교육 현안이나 지역 민원에 대한 이야기도 오갑니다.
사이길이 산에 올라가는 길이거든요. 여러 애들이.
학부모들의 민원 하나하나 흘려듣지 않고 해결책을 내놓는데요.
민원이 있으면 언제든지 즉시 달려가가지고 민원 해결을 하고 또 들어보고 또 되는 거는 즉시 해주고 안 되는 거는 왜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설명을 제가 해드립니다. 네.
아까 다 이렇게 꼼꼼히 메모하시더라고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해당 부서를 제가 찾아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전화를 해서 연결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오늘같이 이렇게 시청에서 직원이 나와서 팀장님이 나와서 또 같이 협의하고 그걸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같이 이제 상의를 많이 하는 편이죠.
이번에는 학교 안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현재 교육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권미나 의원은 경기도 교육환경 개선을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는데요. 학교 현장을 지속적으로 방문하며 학교 관계자와 학부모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있죠.
우리 국어할 때 그 교통명령
오늘도 다양한 의견들이 쏟아지는데요.
그 전에 이제 뭐 가까운 시.
권미나 의원은 이런 현장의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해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여가교에 있으면서 교육협력 사업으로 컴퓨터 예산을 마련을 해서 혁신학교부터 그걸 교체를 해서 지금 아이들이 사물 인터넷 수업도 받고 코딩 교육도 시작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또 교육위원이 돼서 제가 이제 많이 이제 해줬던 게 아이들의 사물함. 아이들이 가장 원하는 게 뭔지 파악을 해서 사물함에서부터 크게는 방송실 교체, 내부 도세, 그 다음에 나아가서는 차양막이라든지 증축과 신축에 관한 것도 지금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가장 보람 있는 일은 아이들이 원해서 했던 사업을 교체해 줬을 때가 가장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환경을 만들기 위한 권미나 의원의 노력은 곳곳에서 많은 성과를 냈습니다. 특히 사물인터넷 조례를 만들어 지역구인 용인시를 IT 교육의 메카로 만들기 위해 앞장서 왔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예산부터 챙겨 나가는 의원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하나 제가 이제 크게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 저희 용인이 100만 도시에 앞으로 경기도를 짊어져가는 아이들의 교육을 4차 산업혁명과 대비해서 경기도의 대표 브랜드화 시켜서 저희 지역구를 교육 특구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사물 인터넷 조례도 제가 대표 발의를 했고요. 우리 용인이 경기도를 먹여 살리고 나아가서 대한민국을 책임질 수 있는 아이들의 교육의 바탕이 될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간담회가 끝난 후에도 곧바로 자리를 뜨지 못합니다. 학부모들이 뭔가 궁금한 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여기가 안 메꿔졌어. 이게 다 완성된 건가?
권미나 의원은 즉시 해당 지역 구청에 사실을 확인해 볼 것을 약속하는데요. 학부모들은 늘 자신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주고 문제 해결에 앞장서주는 권미나 의원이 있어 힘이 납니다.
시민들은 도의원님을 뵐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처음 봤는데 직접 뵈니까 저희 말씀을 진짜로 이렇게 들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정말 뭐가 불편한지를 확실히 메모를 하시고 그거를 바로바로 시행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그 자리에서도 찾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해결이 된 것 같아요. 저희한테 많은 도움이 된 것 같고요.
이번에는 보정동에 있는 한 아파트를 찾았습니다. 아파트 단지 중앙에 설치된 이 커다란 계단은 놀랍게도 아이들의 통학로라는데요. 수지구에 위치한 이 아파트 단지에는 학교가 없어 아이들은 매일 가파른 시멘트 계단이 놓인 야산을 넘어 산 뒤편 기흥구의 초등학교에 다녀야 한다고 합니다. 마침 하교하는 아이들을 만났는데요. 온통 땀범벅이 되어 지친 모습으로 계단을 내려옵니다. 1000세대가 넘는 보정동 두 개 아파트 아이들이 매일 등하교 시간 오르내려야 하는 임시 통학로. 비바람을 막아주는 덮개가 있긴 하지만 산 위에 설치된 계단이라 워낙 가파른 것이 문제입니다. 초등학생이 다니기에는 다소 위험해 보이는데요. 안타까운 마음에 직접 계단을 올라가 보는데요. 하교하는 한 무리 아이들을 만나 등하교길 고충을 듣습니다.
이 옆에 라인 딱 막아버려요. 다 막아버려?
그래요,
여기도.
이게 푹신푹신해야 되는데.
아니, 걸어가다 걸어. 이거 봐, 상처가 아직도 남아있네.
가장 안전해야 할 등하굣길에서 이리저리 넘어지고 상처 입은 아이들을 보니 더욱 마음이 아픈데요.
교육청하고 어디야 시청하고 시하고 해가지고 어디야 시에다가, 네, 시에다가 두 군데 넣어주시고요.
곳곳이 패인 시멘트 계단을 보니 한 사람의 어른으로서 정치인으로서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권미나 의원은 주민들을 만나 등하굣길 개선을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합니다.
경기도 교육청 차원에서 풀 게 아니고 용인시 교육청과 그다음에 용인시와 함께 이걸 해결을 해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처음에 제가 생각하는 거는 용인시 전체 아이들의 그 학군 조절이 먼저 이제 선행이 되어야 되고요. 또 하루빨리 아이들에게 움푹 파인 곳은 좀 이렇게 요즘에 그 등산로에 까는 가마니 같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좀 깔아서 아이들이 비 오거나 눈 올 때도 미끄럽지 않게 대안을 좀 제시해주고 싶고요.
이번에는 보정동 주민 대표들을 만나기 위해 자리를 옮겼습니다. GTX 용인역 신설 예정인 보정동 일대는 용인시 2035 도시기본계획에 따라 대규모 개발이 예정된 곳인데요.
네, 공청회 때 두 가지라고 봐요.
그동안 경부 고속도로를 사이에 두고 동서쪽 개발 불균형이 심했던 보정동의 균형
그러니까 제일 많이 들으시고,
국내
발전을 위한 의견을 모으기 위해 한자리에 모인 겁니다.
하니까 이 보정동 뿐이 없다는 거야.
그동안 공공개발이냐 민영개발이냐 개발 방식을 두고 토지주들과 용인시 간의 의견 충돌이 있었는데요.
아니 근데 일단은 어차피 여기는 넓혀놓고 여기는 이렇게 냅두라고 언제까지 그냥 있겠더라고요.
권미나 의원은 주민들이 피해 입지 않는 방향으로 개발을 원만히 추진할 수 있도록 주민과 용인시 사이에서 대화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생각이 뭐냐, 우리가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토지주들은 재산권이 걸린 문제인 만큼 민감한 사안인데요.
길도 막 엉망으로 하면은 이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개발이 지연되면서 보정동 일대 도로 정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지금 비상대책위는
교통망은 뭐 하는데 뭐 1조 2천억이 들어가니 뭐 애매하니까.
않아 주민들의 원성이 자자한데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마을버스 제대로 못 다니고 하는 동네가 여기 또 그나마 보정동이에요. 그게 왜냐하면 여태까지 계속 몇십 년 동안 규제를 한 거예요. 예? 뭐 군사보호시설이다 뭐다 뭐다 해가지고 개발을 못하게.
화물차하고 일반 우리 승용차하고 이렇게 마주치면 차가 서로 비킬 자리가 없어서 서로 정말 불편하게 서로 입다움도 하고 이런 현실이라.
주민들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보정동 소실마을 입구. 아파트 앞으로 난 2차선 도로가 소실마을 쪽으로 가면서 갑자기 1차선으로 줄어듭니다. 이곳은 하루에도 수차례 마을버스가 오가는 도로인데요. 갑자기 차선이 줄어드는 구간에서 맞은편에서 자동차가 달려올 경우 위험천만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더 중요한 거는 인도가 없으니까 애들이나 누가 지나가다가도.
출퇴근 시간이 되면 더 혼잡해지는 좁은 도로. 인도가 없어 보행자 안전까지도 위협하는데요. 오랫동안 불편함을 참고 지냈던 주민들은 권미나 의원을 보자 그동안 쌓였던 불만들을 털어놓습니다. 권미나 의원은 하루빨리 도로가 확장될 수 있도록 힘쓸 것을 약속하는데요.
지금 이제 뭐 시청에서는 여러 가지 방안이 있겠지만 2030 계획하고 별개로 여기는 지금 당장 이 도로가 넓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지역의 주민들과 아이들의 안전은 누가 책임을 져야 됩니까? 그래서 저는 이 길이 빨리 좀 확보가 되고 또 여기 보상이 어느 정도 됐다 하니까 박차를 가해서 이 길이 넓혀져서 이쪽 생활권에 사시는 분들이 좀 편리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동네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번에는 보정동 카페거리로 향했습니다. 지역구인 보정동에 대한 사랑이 남다른 권미나 의원. 특히 보정동에 위치한 카페거리는 용인시 1호 문화의 거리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권미나 의원은 이곳 상인들을 자주 만나 거리 활성화 방안 마련에 고심해왔습니다. 최근에는 문화의 거리 일대 주차장 설치와 접근도로 개선을 위한 특별조정 교부금을 확보했는데요.
너무 감사하게 우리 남경필 지사님께서 특별교부금을 처음에 이제 7억 2천을 주시고 그 후에 이제 4억을 더 주셨어요. 이제 사람들이 오면은 가장 먼저 선행이 되는데 주차 시설이 편리해야지 그 주변을 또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사님과 얘기를 나누면서 보정동 카페 거리를 정말 경기도의 최고의 거리로 만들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렸더니 주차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 그래서 특별교부금을 받아왔고요.
각종 드라마와 영화의 배경이 되면서 유명세를 탄 보정동 문화의 거리. 이곳을 방문하는 사람은 점점 늘어나고 있지만 주차장이 부족해 좁은 골목은 늘 주차 전쟁에 시달려왔는데요. 권미나 의원이 주차 문제 해결을 위한 예산을 확보하긴 했지만 주차장 부지 확보 문제로 수개월째 사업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어렵게 특별교부금 또 도지사님께 특별 내려주셔서 또 주차장을 해결하려고 내려왔는데 그것도 사실 왜 여태까지 몇 달이 흘렀는데 여태까지 진행이 안 되고 있는지.
여기가 제일 매출액이 오를 때가 7월, 8월, 9월입니다. 근데 그거를 비껴나간다는 거는 여기엔 좀 치명타죠. 그리고 이게 유지가 돼 나가야지 한번 수그러지면은 다시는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주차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권의원님이 도움을 많이 주셨는데 지금 용인시나 기흥구에서 진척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어렵게 예산을 확보했지만 계획대로 주차장 건립이 추진되지 않아 답답한데요. 권미나 의원은 애타는 상인들의 마음을 달래며 주차장 건립 문제를 조속히 해결할 것을 약속합니다.
뭐였냐면 탄천에다가 주차장을 한 200여 대를 넣을 공간을 마련을 했는데, 그게 이제 용인시 땅이 아니고 철도청 땅이고, 또 거기에 우리보다도 먼저 임대해서 쓰고 있는 땅이 조금 짜투리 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땅과 해결을 할 부분이 조금 남아 있어서 지금 철도청하고 가까운 시일 내에 이 문제가 해결이 되면 바로 진행이 될 거고, 지금 설계는 진행 중에 있고요. 열심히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발로 뛰고 있기 때문에 아마 조만간 좋은 그림에 정말 주차장이 생기지 않을까.
상인들과의 이야기를 마치고 황급히 차에 오릅니다. 손수 운전을 하며 하루에도 10곳이 넘는 민원 현장을 방문하는 권미나 의원. 억척스럽게 의정활동을 하는 그녀에게는 조금 특별한 별명이 있다고 하는데요.
발로 뛰는 권미나, 또 나아가서는 예산을 한번 잡으면 절대 안 놓치는 <laughs> 권미나 의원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제가 정말로 그 주민들하고 스킨십을 많이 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뭐 책상에 앉아서 뭘 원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정말 주민들하고 하루의 스케줄도 오전 9시부터 밤 10시까지 주민들하고 같이 시작을 해서 같이 마치는 걸로 해서 민원을 하루에도 10에서 15가지씩을 해결을 하고 있고요. 또 제가 모든 민원에 대해서 안 된다는 소리를 저는 잘 안 하는 의원입니다. 왜냐하면 안 됐기 때문에 저한테 찾아오는 거잖아요.
이번에는 보정동 주민센터를 찾았습니다. 주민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인 주민센터 회의장. 권미나 의원은 조용히 자리를 지킵니다. 오늘 회의 안건은 기흥구민 한마음체육대회와 동민의 날 행사, 그리고 주민 합창제 등 행사와 관련된 사안들인데요. 도의원으로서 도움을 줄 만한 부분이 있는지 체크합니다. 경기도 전체를 아우르는 큰 행사들은 아니지만 지역구인 보정동 주민들을 위한 행사인 만큼 주의 깊게 살피는 모습인데요. 그녀가 지역구 작은 행사까지 세심하게 챙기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마을 축제를 계기로 정치 입문을 결심했기 때문이죠.
보정동은 저한테 좀 특별한 동네이긴 합니다. 제가 이제 음악협회 지부장을 6년을 하면서 이 지역의 경제를 살려보고자 여기에 축제를 만들었었어요. 근데 그때 축제를 하면서 7,000명 정도가 와가지고 이 지역의 지역 경제가 정말 살아나는 거를 보고, 아, 문화로 경제를 살릴 수가 있다면 문화로 정치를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도의원 하려고 마음을 먹었고,
권미나 의원은 경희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하고 음악에 대한 더 큰 꿈을 이루기 위해 미국으로 유학을 떠나 맨하탄 음악대학에 입학해 석사와 최고 전문 연주자 과정을 졸업했습니다. 수많은 무대에 서며 뛰어난 음악적 실력을 인정받은 재원이죠. 음악가 출신 정치인이라 색안경을 끼고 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싫어 다른 사람들보다 2배, 3배 더 열심히 뛰었다는 권미나 의원. 의정활동 능력을 통해 그리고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해왔습니다.
또 제가 이제 음악을 전공하다 보니까 도연하면서 너무 좋은 게 많아요. 왜냐하면 소외계층에 봉사를 가더라도 제가 노래하면서 또 봉사를 할 수 있고, 또 우리 주민자치센터에서 제가 이제 대학원 아이들을 가르쳤던 클래식 음악 여행이라는 그 수업도 합니다. 근데 너무너무 좋아들 하시고요. 제가 갖고 있는 달란트를 봉사로서 이렇게 환원해서 쓸 수 있다라는 게 저한테는 좀 축복이고 굉장히 또 감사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날 저녁 권미나 의원은 주민센터 위층 강당으로 향합니다. 음악을 전공한 재능을 살려 올해로 2년째 보정동 주민합창단 지도와 지휘를 맡고 있는데요.
그런데 한 개도 안 행복한 것 같아. 들어보니까. 절대 나는 절대 첫사랑을 안 해본 것 같이 부르세요. 특히 남자분들. 이 장소는 제가 주민들하고 정말 진정한 소통을 할 수 있는 소통의 공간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보정동 주민들하고 함께 합창이라는 이름 하에 우리가 여기서 마음을 소통하고 노래로서 함께하고, 또 이 공간에서 많은 민원도 받고 또 이 공간에서 많이 화합도 할 수 있는 공간이어서 제가 여기 와서 지휘하면서 아까 들어올 때는 피곤한 모습으로 들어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합창을 하고 나면 제가 힐링을 받고 또 에너지를 받고 가는 그런 장소입니다.
연습이 시작되자 의정활동에 피곤함은 잊고 표정이 환해지는데요. 특유의 재치 넘치는 표현으로 합창단원들을 사로잡습니다.
옛날에 첫사랑이 그리워. 그래서 약간의 그리운 맛도 있고 그런 거를 나만 아는 그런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30대부터 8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주민들로 구성된 보정동 주민합창단. 아마추어 합창단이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과 노래 실력이 수준급입니다. 열정적으로 지휘하는 정치인, 참 이색적이죠. 정치와 음악, 전혀 무관해 보였던 일이지만 그녀는 자신의 특기인 음악을 통해 지역에 봉사하고 주민들을 하나로 모으고 있습니다.
보정동은 평소 이웃 간 왕래가 거의 없는 아파트 밀집 지역이지만 합창을 시작하면서 주민들 간 소통이 활발해졌다는데요. 그 덕분일까요? 주민들 사이에 권미나 의원 칭찬이 자자합니다.
너무 선생님이 폭이 넓으셔가지고 음악을 사랑하는 것도 물론이지만 장애인들 이 복지에 이런 데 대해서 굉장히 뜻이 많으세요. 그래서 특히 나이 들어가는 사람들, 실버들 이런 데 중점을 많이 두시고 굉장히 우리를 많이 사랑해 주세요. 좋아하시고.
우리 여기 하기 전에 여름 다 끝나.
권미나 의원은 연습 중간중간 주민들과 담소를 나누는데요. 자연스럽게 지역 현안에 대한 이야기도 듣게 됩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연습을 진행하다 보니 주민들과 더 가까워지고 지역 현안도 챙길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
주민들과 같이 호흡할 수 있는 장을 펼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그분들이 또 저에게 또 주시는 민원들도 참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밖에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들어야 되는 민원을 한 곳에서 또 이렇게 정말 선물 보따리처럼 <laughs> 많이 들을 수 있어서 저에게는 참 일석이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같이 예쁘게.
아름다운 목소리로 청중을 감동시켰던 프리마돈나에서 이제는 발로 뛰는 의정활동과 좋은 정책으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는 참된 정치인 권미나 의원. 그녀의 이유 있는 변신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렇죠. 아래배등에서 잘했어요. 정말 저를 필요한 곳, 그 다음에 저에게 목소리를 대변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변을 하고 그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의정활동 하려고 합니다. 또 나아가서는 그냥 배지만 달고 다니는 의원이 아니라 정말 발로 뛰어서 그거를 해결해주고 같이 호흡하고 같이 이거를 추구해 나가는 그런 의원이 되고 싶습니다.
특유의 쾌활함과 긍정적인 모습으로 가는 곳마다 행복 바이러스를 전파하고 있는 권미나 의원. 경기도를 행복하게 만드는 그녀의 즐거운 의정 행보를 응원합니다. 권미나 의원의 하루 어떻게 보셨습니까? 바쁜 일정 속에서도 시종일관 웃으며 주민들을 대하는 모습이 주변까지 즐겁게 만드네요. 특히 잘 해결 안 되는 민원도 어떻게든 해결하기 위해 끝까지 노력하는 열정적인 모습에 신뢰가 느껴집니다. 괴롭고 힘들 때 어느 노래 한 곡이 마음의 위로가 되는 것처럼 도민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아름다운 음악 같은 사람으로 남아주길 바랍니다. 의정돋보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